안녕하세요, 조리조리입니다. 자, 오늘은 불가리아에 왔습니다. 예, 불가리아에 온 지 3일차 되는 날인데, 불가리아 수도 하시면 어딘지 아시죠? 소피아인데 저는 플로브디브라는 그 제2의 도시에 왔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방산 전시회 때문에 왔고요. HEMUS 2024가 열리는 방산 전시회입니다. 불가리아는 저도 처음인데요. 예상외로 조금 놀랍습니다. 자, 거리 한번 보시죠. 자, 플로브디브입니다. 이렇게 조금 앵글을 넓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지금 전시장 앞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대한민국 국기도 한번 보이시죠? 여기, 예. 전시회 규모가 뭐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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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HEMUS 전시회 지금 참가하고 있고요. 불가리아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처음인데 상당히 놀랍습니다. 제가 다른 나라들도 많이 가봤는데도 불구하고 이 불가리아 같은 케이스는 이 동유럽에서 개발이 좀 덜 됐다고나 얘기할까? 제가 아직 소피아는 잘 못 가봤는데 불가리아를 제가 1988년도, 1990년도 초반에 아르헨티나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거의 한 30년 됐나요? 30년 더 됐겠네요. 그런데 이 불가리아를 봤을 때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 느낌이. 지금 여기는 전시장 앞이라서 그나마 조금 여러분들 카메라 보시기에 좀 멋있어 보일 수도 있지만 일단 길거리에 차를 보시거나 도로 이 상황을 보시게 되면 이 간판이라든지 요런 것들이 상당히 요즘에 거의 디지털 간판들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LED나 이쪽으로 많이 하는데, 불가리아 플로브디브는 아직까지 그런 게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예. 거리의 매장이나 가게들 이렇게 봤을 때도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 오래됐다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예, 오래됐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데는 특정 굉장히 이쁜 그러한 건물인데 여기 옆에 보시면 제가 줌을 한번 해볼게요. 예, 요런 게 이제 아파트 같은 거, 예, 거의 집들이 한 요 정도 수준으로 있습니다. 요 정도 수준으로. 불가리아 사람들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 친절하다고는 얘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제가 뭐 친절하고 안 친절하고를 떠나서 그건 잘 모르겠고요. 좀 조용한 도시라고나 할까? 예, 조용한 도시 지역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무나 조용하다 그럴까? 예, 좀 그러한 생각이 되게 많이 듭니다. 불가리아, 내일 이제 터키 이스탄불로 넘어가서 이제 동남아 출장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한번 경험 삼아 오는 거는 참 좋을 것 같아요. 경험 삼아 오는 건 좋을 것 같지만 여행으로 잘 모르겠어요. 여행으로는. 자, 우리 여러분들 한번 불가리아 오실 일 있으시면 소피아도 괜찮고 뭐 저기 어디야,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플로브디브도 한번 방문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저는 또 전시장으로 들어가는, 예, 요렇게 여기만 멋있습니다. 예. 다음에 또 우리 여러분들 함께 오시게 되면 한번 플로브디브도 방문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